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한국전력이 지난주에는 음봉으로 마감을 하고 지금 다시 월요일에는 이렇게 양봉으로 이쁘게 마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최대한 싸게 매수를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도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 혹시나 지난주에 이런 식으로 눌렸을 때 좀 싸게 물량을 잡으셨다라고 하시면 전 진짜 잘하신 거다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이 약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에 왜 계속 이런 지루하게 움직임을 만드는지부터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한국전력이 결국 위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자, 제가 한국전력에 대해서 지난주에 촬영했었던 영상 하나 잠깐 보여드릴게요. 43,050원일 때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만약에 한국전력을 매수를 제대로 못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는 현재 가격대 아래 있잖아요. 이왕 사는 거 한 42,000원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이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죠? 42,000원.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42,000원이라는 가격대를 지금 너무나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42,000원이라는 가격을 중요하다고 했을까? 자, 주식은요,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다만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켤 건데, 현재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이 42,000원 이상의 지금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매물대 안에 주가가 갇혀 있을 때는 최대한 매물대의 하단에 왔을 때만 좀 싸게 물량을 잡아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그림 월봉상으로 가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올해 6월이죠. 대량의 거래량입니다. 2억 주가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요 네모칸의 구간이 저는 물량을 매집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이 매집한 물량들이 아직까지는 지금 뒤에서 빠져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지금 이 매집한 물량들이 나오는, 즉 2차에 대한 파동을 지금 공략하기 위함이다라는 거를 저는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국전력 주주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제가 한국전력 주주분들한테 정말 제가 열심히 분석한 내용들을 다 알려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 한국전력 주주분들, 자, 한국전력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꼭 상승이라고 댓글 한번 달아주셨으면 좋겠고, 아니다, 한국전력은 못 올라간다, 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끝, 이렇게만 댓글을 달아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주주분들. 가격이 올라가려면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라고 했어요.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좀 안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주봉상으로 가서 보면 얘기가 달라요. 거래량이 어때요? 지금 계속 10월부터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전력이 매집했었던 물량들은 아직 튀어나오지도 않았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에 GPU가 26만 장이 들어왔어요. 이유가 뭐예요? 데이터 센터를 만들기 위함이에요. 이 데이터 센터는 어마어마한 전력을 소모하는 전기 하마입니다. 진짜로. 그래서 저는 한국전력 주주분들께서 결국은 향후에 이 전력에 대한 수요는 넘쳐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런데 공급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의 실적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꾸준하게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인데 앞으로 저는 이 영업이익은 더 수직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이미 선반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최대한 수익을 크게 가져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바로 수급입니다. 자, 지금 한국전력에서 가장 중요한 건데 제가 10월부터 11월까지만 놓고 봤을 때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에는 외국인들이 6290입니다. 참고로 단위를 천주로 맞췄기 때문에 6290 뒤에 0 3개 붙이면 600만 주예요. 꽤 많은 물량이죠. 그리고 8월까지만 제가 보겠습니다. 8월 1일부터 지금까지는 어때요? 15823이에요. 얼마예요? 15823이 적어드릴게요. 15823 뒤에 0 3개. 무려 1,500만 주입니다. 제가 주주분들한테 이 얘기 꼭 드리고 싶었어요. 이런 식으로 외국인들이 다 팔았어요. 기관들이 팔았어요. 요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외국인들이 얼마큼의 물량을 모아놓고 있는지가 더욱더 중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전력 주주분들께서 아직 본격 상승을 아직 하고 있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얼마 기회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갑자기 상승의 흐름이 나온다고 했을 때 매도해버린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사실 싸게 매도하실지 저는 진짜 상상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구간은 먼저 이렇게 눌렸을 때 실망하실 게 아니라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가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제가 실제로 한국전력에 대해서도 39,100원일 때도 똑같이 얘기했거든요. 뭐라고 했었냐면 한국전력이 지금 6월에 너무나 많은 거래량이 터지다 보니까 꽤 두꺼운 매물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그 매물의 가격 얼마? 35,000원과 38,000원. 중요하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날짜 보시면 8월 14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을 미리 시청하셨다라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저점의 구간에 왔을 때 충분히 물량을 싸게 모아 가실 수 있었겠죠. 맞아요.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최대한 물량 싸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비싸게만 팔아먹자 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전력 주주분들이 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말씀해 주세요. 010-4459-6279입니다. 자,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이유는 뭐야? 저도 지금 현재 구독자 2만 명을 이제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도 10만 명을 향해서 정말 좋은 종목들 많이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지금 한국전력이 아직 상승하려면 많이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방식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이게 매수해도 좋다라는 의미에서 얼마에 매수하세요 이렇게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10월 13일 날에 한번 떴었고, 그리고 파랑색으로 이제 화살표가 뜨면 이건 매도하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파랑색 화살표가 뜨면 42,000원이요. 참고로 매도 화살표는 지금 8월 7일 날 뜨고 한 번도 안 떴어요. 그리고 파랑색 화살표가 뜨면 바로 조정의 흐름입니다. 노란색 화살표 뜨면 바로 급등의 흐름이고, 지금은 어때? 한국전력이 파랑색에 뜨면 뭐 조정이 나오는 거고, 노란색 화살표 뜨면 바로 급등의 흐름인 거죠. 그래서 그 전까지 우리가 최대한 물량 싸게 잡아놔야겠죠. 근데 이 화살표가 실시간으로 뜹니다. 저도 언제 뜨는지 알 길이 없어요. 뜨면 바로 전달을 드릴 거예요. 놓치지 마시라고요. 010-4459-6279. 정말 단돈 100원이라도 비싸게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국전력 주주분들, 자, 우리가 대략적으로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목표가는 좀 잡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어떻게 매매에 활용했었는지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한국전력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전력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할게요. 자, 주주분들 이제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되게 재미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의 특징은 다 이렇게 두꺼운 매물대 안에 주가가 갇혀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물대 안에 갇혔을 때 매매를 할 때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제가 잡아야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때 특징은 거래량이라는 게 완전히 감소하는 형태예요. 하지만 이렇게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를 하면 거래량은 빵하고 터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도 이렇게 거래량을 늘렸었던 이유는 매물대의 구간을 벗어나기 위함이에요.
다만 일봉상으로 돌아갔을 때 매물대를 지금 켜보면 아직까지는 지금 한국전력이 완벽하게 매물대를 돌파하지는 못했죠. 그래서 지금 조만간에 얘 매물대 돌파한다라는 얘기를 제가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 지금 급등의 흐름으로 바뀔 수 있는 구간인 거고, 상대적으로 지금 한국전력은요, 위에 매물이 텅텅 비어있는 구간이요. 아직 올라갈 길이 너무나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최대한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좀 키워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단돈 10원이라도 비싸게 매도하고 싶다. 010-4459-6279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구독 이렇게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매도 타점 떴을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국전력 주주분들 지금 흐름 좋아요. 그래서 절대 실망하실 필요도 없고 우리 최대한으로 수익을 끌어당겨 봅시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